네. 자, 오늘 페그오 방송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뿅뿅. 아까까지 방송을 녹화했는데, 네, 패션립 강화하는데 시간을 전부 다 써버려서, 네, 패션립 강화 방송이 될 뻔했어요. 그래서 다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처음부터 들음, 들어가는 겁니다. 뿅. 아무 일도 없었어요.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오늘 썰풀거리가 없어요. 네, 당당하죠. 네, 꼬우면은 라그나로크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돌아야 되는데 안 돌았어요. 네, 귀찮더라고. 그래서 오늘 돕니다. 이걸 하면 재료를 더 주긴 하는데 삼턴클이 안 나와서 짜증나게 된다 이 말이요. 라커님도 있고 넥스님도 있네. 오늘 접속 다 하셨네. 근데 캐스터를 데려가야겠다. 이치카님 데려가야겠다. 네, 그냥 캐스터가 편해갖고 삼턴클 하려고 그래서 캐스터로 골랐어요. 잘못 고른 거 아니에요. 이거 딜러는 라이더 데려가고, 그리고 어차피 얘는 딜로 잡는 거 아니니까 흑성배 빼고 이렇게 돕니다. 이벤트 세팅으로. 어, 원래 같으면은 칸을 하나 더 해갖고 이벤트 세팅 캐릭터 그걸로 고르고 있을 텐데 저는 일일이 다 클릭하죠. 네, 페고를 발로 배운 것 같아요. 네. 키미님, 근데 킹 오브 올스타가 왜 이렇게 재밌죠? 진짜 반복 노가다인데 맨날 똑같은 거 계속 돌고 똑같은 거 잡는 건데 왜 이렇게 재밌지? 아니 근데 챔피언십인가? 그걸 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해. 막 이렇게 저도 조작을 해봤는데 한번 쓰러지면은 일어나, 일어나지를 못해. 연락에 만나라. 순식간에 막 얻어 터지고.
그리고 애들이 막 레슬링 캐릭터 아니면 막 철권 캐릭터 하던데요. 장난 아니던데. 막 폴, 폴 있고 막 샤오유 있고 막 다 금지했는데 그래도 철권 캐릭터로 해갖고 막 때려잡고 막 그러던데. 씨. 나는 유- 나는 오로치랑 겐이츠 이 미친이오리 고르지도 못하고.
我が劇場のサビになるか。
이씨. 아니 일어나서 회피를 했는데도 막 얻어맞고 있어요. 한, 한방 콤보 나오던데 그냥 바로. 무슨 재미야. 그냥 매크로가 있나? 자동이 있어요? 자동 없, 없는 것 같던데. 챔피언십은 손수 조작하는 것 같던데. 어떻게 그렇게 콤보를 낼 수가 있지?
この辺り 区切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 いか？
말도 안 돼. 연락에 누르고 있는 건가?
お待たせ。夢のように
ナイスナイスバディ。夏の話題を独り占めだな。準備は良い。マナーのなっていない客よな。
그래서 피브이피는 하면 안 되겠다. 음, 피브이피랑 랭킹 제도가 있는 거는 저꼴라 저거 프리코네랑 똑같은 일이 일어나.
すなわち黄金劇場で
네, 맞아요. 렉도 있어요.
満足させておくれよ。
네, 이게 정상적인 페그오 진행 방송입니다.
ここが命の
네, 사과 먹으면서 연락에 도는 거죠, 던전.
私の名前を覚えていきな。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서번트를 여러 명 갖지 않으면은 쓰는 서번트가 거의 정해져 있어갖고.
それ。
そこ動くな。
ご苦労様。じゃあ次に行こう。
그래도 키미님이나 넥스님 정도면 서번트가 많아갖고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하지 않을까요? 고정하지 않고. 일단 아인스님은 캐릭을 다 바꿔서 하더라고. 캐스터 두 명 안 넣고 무조건 딜러, 딜러 상성파수로 넣어갖고 그렇게 하시더라고. 캐릭터 계속 바꿔가면서.
지금은 그냥 따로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급하게 사과 수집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뭐 공략도 아니고 그냥 일상이에요. 페그오 즐기는 일상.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저거 패션립 강화 영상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녹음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그런 사람들한테 보여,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夏の話題を独り占めだな。
満足させておくれよ。
마치 그 이 게임은 캐릭터 딸을 치는 게임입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이 그렇게 캐릭터가 엄청 많으세요. 다 일 보고 이 보고긴 한데, 네, 서번트를 진짜 많이 모으셨어요.
お任せ。夢のように片付けよう。この辺り、いじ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
見せ場だ。任せるがよい。夏の話題を独り占めだな。準備は良いな。我が劇場のサビになるか。
いいね。
これは誰だ？
야, 그래도 호부 한 장, 호부가 아니고, 아니지. 단차 한 번으로 오성을 먹을 수 있군요. 참, 단차 한 번으로 먹을 수 있구나. 참.
いいじゃないか。かかってきな。ここが、あいよ。いいね。
いいとも。
私の名前を覚えていきな。
スーパーエルドラゴン。
그리고 영상 녹화된 거를 좀 보니까 제가 말을 안 하면은 마이크 그 증폭이라고 해야 되나? 저절로 소리가 커지면서 막 지지직 지지직 막 거리더라고요. 뭉 막 이러고.
んじゃ一切合切 いただくよ。
그래서 말을 쉬지 말고 해야 되나 막 그런 걱정이 있어요. 마이크가 진짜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말을 안 하고 한 일 분, 삼 분 있어 보니까 저 소리가 커지더라고. 울- 증폭인가? 증폭 다 껐는데. 증폭 다 껐습니다, 지금. 아, 저절로 잡는 거예요, 원래? 원래 마이크가 자동으로 그렇게 잡나요? 그렇구나. 증폭을 다 꺼놔도? 어, 그렇지. 이제 달걀 먹어야 돼. 달걀 먹으러 이동합시다. 자, 일단은 금사과를 먹는 게 오늘 컨텐츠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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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금사과가 뭐냐고요? 저거 피로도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에요. 성정석이라고 가차할 때 쓰는 아이템을 쓰면은 꽉 차긴 하는데 이건 가차할 때 써야 되니까 금사과를 아끼는 거죠. 네. 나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 저 금사과가 저거 그거 얘기 아닌가? 황금 양털 얘기 아닌가? 그거랑 관련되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산 거는 이게 모델명이 있긴 한데 용도가 게이밍 마우스예요. 게이밍 마우스. 그래서 오버워치 막 이런 거 할 때 쓰는 마우스다 그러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괜찮은 건지.
ナイスナイスバディ。
비제이용 마이크 뭐 이런 걸 샀어야 됐나봐. 근데 그거 더럽게 비싸요. 금사과요, 금사과. 저거 피로도 채워주는 거.
きらめくぞ。
물어보시네. 금사과가 뭐냐고. 오케이. 사탕 준다.
この辺り、いじっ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お任せ。夢のように片付けよう。
夏の話題を独り占め。
だな。見せ場だ。任せるがよい。準備はマナーのなっていない客よな。
네, 그거, 그 이야기에 맞아.
劇場は海より近い。見るがよい。これぞ誉れ歌うイルステリア。すなわち、世の黄金劇場である。
알테라? 저거 알테란데. 웬 슈팅스타? 저 이름 정해준 것도 뭔가 저거 같은데. 뜻이 있는 것 같은데.
きらめくぞ。
<laughs> 트랩맨. 네, 페그오 방송이 원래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네. 세퀴 손꾸랑님. 네. 뭔가 왁 하는 액션 뭐 그런 건 없어요.
久しぶりの運動はこたえるね。
액션 하려면 킹오파 올스타 해야 됩니다. 카, 킹오, 킹오브 올스타 재밌다. 추천 추천. 무과금으로 할 수 있다 규. 무과금으로 한다 규. 지금 이거 본계 정도 시-, 여태까지 쓴 돈 합치면은 십오만 원? 십이만 원 그 정도 썼어요. 그 외에는 쓴 게 전혀 없어요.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흑잔느 때. 사실상 무과금 계정입니다. 더 이상 돈을 안 썼기 때문에 젤리도 없고요. 아주 아주 재밌는 계정이 됐어요. 그래도 부계정보다는 서번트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쓰고 있죠. 네.
夏の話題を独り占めだな。
きらめくぞ。
공짜로 할 수 있다규. 일 년, 일 년에 일, 이 년, 이 년째지. 이 년. <clears throat> 이 년에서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이면 거의 돈 안 쓴 거죠. 네, 현질이 심한 게임이 아닌가요? 그러는데 그냥 운빨 게임입니다. 물, 그런 말이 있죠. 운이 없으면 접어야지. <laughs> 아니, 나는 그래서 운이 좋은 줄 알고 로또를 매주, 매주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 네,
夢のように片付けよう。
로또 매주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 네, 결과가, 네, 삼 등도 안 되고 오 등도 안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見せ場だ。任せるがよい。
로또 확률이 더 극악이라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로또 확률은 마이너스라고 하던데요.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
きらめくぞ。あれは誰だ？
자, 일 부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もちろんヨだよ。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냥 이렇게 사과 수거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사과를 수거하면서 평화롭게 보내는 하루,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벤트가 없으면은 제 방송은 종화던전 도는 방송이에요. 종화던전 세 번 돌고 끝나요. 네, 사실상 종화던전 세 번 돌고 끝나는데 제가 썰을 풀기 때문에 뭔가 이야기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냥 진행했으면은 뭐 똑같습니다. 네. 이벤트를 뭐 갑자기 건다거나 하지 않는 이상. 갑자기 케이에프씨 먹고 싶네. 케이에프씨 치킨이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하다. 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laughs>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일 부 종료하겠습니다. 녹화 종료하는 거예요. 방송 끄는 게 아니라. 새끼 손가, 새끼 손가락님 나가지 마세요. <laughs> 네, 네, 녹화 종료합니다.